좋은 한예규 좋은 수비 나왔고요. Outnumber 포천스톰. 신지수 low로 볼 투입 그리고 득점까지. 포천스톰의 한예규의 두 번째 자유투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스톰의 김재욱 첫 번째 자유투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점수는 5점 차. 하이 포스트로 볼 투입 백철현 스텝 스루 이후에 득점 성공! 점수는 석점. 다시 돌아 나오는 포천스톰 하이로 볼 투입 미들 선택 들어갑니다. 정진호의 and 오늘 잘 봐줬어요. 석점 선택 들어갑니다. 71. 첫 번째 자유투 성공. 두 번째 자유투 모두 성공. 김래호 잘 줬고요. 백철현 미들슛 들어갑니다. 역전에 성공. 로우로 볼 투입. 자, 신지수 쏘지 않았고요. 신지수 석점 선택 들어갑니다. 신지수의 석점. 점수는 이제 빠르게 치고 나가고 있고요. Outnumber 포천스톰. 김래호 잘 맞았고 득점 성공. 김래호 다시 한 번 더.
안현서가 45도. 지금 외곽에서 공이 좋아요. 자, 이거 해결해 줘야 돼요. 인사이드 투입이 목적이면 이선재의 석점. 들어갑니다. 이선재. 리바운드 이후에 and one. 21번 이은복의 좋은 리바운드 이후에 and one 플레이까지.
High post 잡아서 그대로 올리는데 득점 그리고 반칙까지.
백철현 투입을 하려고 합니다. 한예규 석점 쏘지 않았고 쇼코너 시간이 많이 없어요. 이제 해결해 줘야 됩니다. 한예규의 석점 짧아 들어가네요. Lucky bounce. 좀 사람을 떨궈놓고 와야 되는데 잘고 계속 공을 받으려고 해요. 패스 좋아요. 마무리 해줘야죠. 좋습니다. 한예규와 정진호의 좋은 two-man game.
선수들이 많습니다.
네. 안현서.
이 쏴도 될 텐데요. 안현서의 미들슛! 오! 야, 안현서 선수.
야.
윤석현! 윤석현 좋은 슛터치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호준. 스핀 무브 이후에 포천스톰 마무리.
석점 코치입니다. 김진
득점이 꼭 필요한 포천스톰입니다. 자, 그렇죠.
백철현. 자, 45도 열어줬고 석점 코치입니다. 김지욱의 앞으로 빠르게 정진호 그냥 해야죠.
이거 들어가줘야죠. 그렇죠.
득점까지.
고민할 이유가 없었어요, 방금은. 자, 6박을 뚫고 나올 수 있을지.
자, 일단 스크린을 받았고요. 안으로 볼 투입 그대로 올리는데 터치를 하네요.
<laughs> 야,
아, 분명히
김재욱, 이선재, 김재욱이 석점! 아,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리바운드 정진호. 오! 정진호의 좋은 turnaround 점입니다. 정진호. 정진호! 인사이드에서 아주 좋은 모습. 백키치! 좋은 피벗 무브 이후에 득점. 좋은 패스 마무리 해줍니다. 넣어줬고 백철현, 김재욱의 좋아요. 역시 잘 봤어요. 좋은 패스. 이선재 투입해줬어요. 와, 정창민! 포천스톰의 외곽으로 빼주고. 오! 한예규! 이번에는 새로 신지수. 공을 그렇게 잡으면 어떡하나요? 한예규 좋은 패스 마무리해줍니다. 아, 한예규 정말 좋네요. 카톡이 바로 오네요. 텐션 떨어지지 말라고. 오! 한예규! 입니다. 4분 30초 안에 남았습니다. 아, 이제 입이 꼬이기 시작하는데요. 파울 불리지 않았어요. 이선재 하나 해주나요? 야, 이선재! 빠르게 해야 돼요. 해야죠. 아이! 신지수 주면 안 되는데. 아! 어! 아, 어! 어! 아, 이걸 못 넣었어요!